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유대인의 왕 정도로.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은 어머니는 우리 아들 좌의정 우의정 좀 삼게 해주세요 그랬죠. 그 옆에서 경쟁자들이 거품을 물었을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답답했어요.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우셨던 예수님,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우셨던 예수님, 그분은 너무도 처절한 감동을 가지고 인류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뭐 영적인 거 예수님 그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의 삶 속에 길이고 진리고 생명으로 다가오셨던 예수님은 하늘에 떠있는 무별을 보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그리고 아주 거창한 얘기 안 하셨어요. 우리의 삶 속에 있었던 얘기, 병든 자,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와 어린이들과 늙은이들과 핍박받은 자와 천대, 업신, 시기, 질투, 중상, 모략, 판단에 의해서 정죄받았던 자들에게 친구로 오셨어요. 친구로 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아멘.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친구가 되고 신랑이 될게. 아바 아버지가 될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간의 죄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속죄하는 희생이 아니고는 지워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죽음이 없이는 구속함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 9절에 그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으로 갈보리로 가는 길을 따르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보리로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갈보리로 가는 길을 혼자 쓸쓸하게 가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그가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기는 하겠지만 가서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하겠다는 말을 하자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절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쟁기를 잡은 자가 뒤를 돌아보면 쟁기가 똑바로 가죠. 안 그래요?
완전히요.
예? 꼬부랑이에요?
네. 꼬부랑이요.
그래서 유명한 복음성가가 나왔잖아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의 꼬린 지점이 있습니다. 그 꼬린 지점을 향해서 갈 때는 지난주에 우리 김성도 목사님이 오셔서